안녕하세요. 오늘은 당뇨의 원인과 좋은 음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당뇨병은 인슐린 부족 또는 인슐린 저항성으로 인해 혈당 조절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는 질환입니다. 이러한 인슐린 부족 또는 인슐린 저항성은 다음과 같은 원인으로 발생할 수 있습니다. 유전적 원인, 비만, 불규칙한 식습관, 운동 부족, 스트레스. 따라서 당뇨를 예방하려면 규칙적인 식습관과 운동 습관을 유지하고 스트레스를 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럼 이제 어떤 음식이 좋을까요? 당뇨 환자는 고당도나 음식과 당분이 많은 음식을 피해야 합니다. 대신 다음과 같은 음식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녹색 잎 채소, 당근, 오이, 양파, 토마토 등 식이섬유질이 풍부한 채소를 많이 먹는 것이 좋습니다. 사과, 배, 자몽, 딸기 등 식이섬유질이 많고 당분이 적은 과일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닭고기, 생선, 콩, 두부 등 단백질이 풍부한 음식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현미보리, 귀리 등 곡류를 먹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당뇨 환자는 식사를 할 때 몇 가지 팁을 따르는 것이 좋습니다. 대용량 식사를 하지 않고 하루에 여러 번 적은 양을 먹는 것이 좋습니다. 규칙적인 식사 시간을 지키면 혈당 수치를 안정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식사 전 혈당 수치를 측정하여 혈당 조절을 미리 계획하는 것이 좋습니다. 건강한 식단 관리로 당뇨를 예방 치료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당뇨의 원인과 좋은 음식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